당신이 무심코 던진 그 한마디. 누군가는 수십 년째 가슴에 담고 삽니다. 혹시 이런 말 입 밖으로 내본 적 있으신가요? 내가 틀린 말 했어. 그 말 하나로 당신의 인생이 바뀔 수 있습니다. 얼마 전 상담받은 오십 대 김모 씨.
내가 틀린 말 했어.
그 말 한마디 때문에 이십 년 결혼 생활이 위기를 맞았다고 하더군요. 당신이 무심코 던진 그 한마디. 누군가는 수십 년째 가슴에 담고 삽니다. 말 한마디 때문에 인생이 뒤틀린다. 믿기 어렵다면 오늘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보세요. 오십 대 이후 내 삶을 불행하게 만드는 세 가지 말버릇. 이 말만 안 하면 인생이 달라집니다. 첫 번째, 내가 틀린 말했어. 이 말은 대부분 갈등 상황에서 나오는 방어적 반응입니다. 하지만 듣는 사람은 이렇게 느낍니다. 맞고 틀리고의 문제가 아니라 그냥 상처받았다고요. 지금 생각나는 사람이 있죠? 댓글에 남겨주세요. 이렇게 말하지 마세요. 내가 틀린 말했어. 이렇게 말해보세요. 혹시 기분 상했다면 미안해. 그 한마디면 관계가 다시 연결됩니다. 두 번째, 내가 그 나이 땐 말이야. 실제 사례입니다. 오십 대 아버지가 이십 대 아들에게 매일 이 말을 했습니다. 결국 아들은 집을 나갔고 삼 년째 연락이 끊겼습니다. 이 말은 조언처럼 들릴지 몰라도 상대방 입장에선 너는 아직 몰라라는 무시로 들립니다. 지금 세대는 다른 방식으로 살아갑니다. 내 경험을 강요하는 순간 관계는 멀어집니다. 이렇게 말하지 마세요. 내가 그 나이 땐 말이야. 이렇게 바꿔보세요. 나는 그때 이랬는데 너는 어떻게 생각해? 경험을 공유하고 질문으로 마무리하면 대화가 이어집니다. 세 번째, 넌 항상 그래. 넌 맨날 그렇잖아. 왜 넌 늘 그런 식이야? 이건 말이 아니라 낙인입니다. 육십 대 어머니가 사십 대 딸에게 넌 항상 늦어. 넌 또 그래. 이런 말을 반복했습니다. 결국 딸은 명절에도 집에 오지 않았습니다. 사람은 실수하는 존재입니다. 그리고 실수를 통해 변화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 사람의 현재를 보지 않고 과거를 덧씌우면 관계는 자랍니다.
이렇게 말하지 마세요. 넌 항상 그래. 이렇게 말하세요. 이번엔 좀 아쉬웠어. 다음엔 같이 방법을 찾아보자. 비난이 아니라 함께 나아가는 말이 상대를 움직입니다. 자, 여기까지 들으셨다면 이제 한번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혹시 이 말들 나도 모르게 반복하고 있진 않았나요? 왜 하필 오십 대 이후일까요? 공자는 말했습니다. 오십 지천명. 오십에 이르러 하늘의 뜻을 알게 된다고. 여기서 말하는 하늘은 저 멀리 있는 존재가 아닙니다. 바로 내 안의 진짜 목소리입니다. 이제 우리는 말의 무게를 알고 관계의 소중함을 아는 나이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내 말 한마디가 누군가의 삶을 바꿀 수 있는 시기입니다. 실전 루틴 따라해 보세요. 아침. 오늘 내게 들려주고 싶은 말을 한 문장 정하세요. 나는 오늘도 괜찮은 사람이다. 낮. 상대의 말을 끊지 않고 끝까지 들어주세요. 듣는 것이 말의 시작입니다. 저녁. 하루 중 불필요했던 말을 떠올려 보세요. 그리고 이렇게 묻는 겁니다. 그 말 정말 필요했을까? 말은 습관입니다. 매일 돌아보고 조금씩만 줄여도 관계가, 인생이 달라집니다. 오십 대를 놓치면 육십 대는 훨씬 더 어려워집니다. 이제 단 하나만 기억하세요. 오십 대 이후 내가 하는 말은 그냥 말이 아닙니다. 그건 삶의 무게이고 관계의 깊이이고 나의 철학입니다. 말을 바꾸면 생각이 달라지고 관계가 달라지고 결국 인생이 달라집니다. 자, 오늘 당신은 어떤 말을 가장 많이 하셨나요? 그 말이 당신을 더 행복하게 만들고 있나요? 아니면 천천히 불행으로 이끌고 있진 않나요? 오늘부터 단 하나만 바꿔보세요. 그 말 한마디가 당신의 내일을 바꿔줄지도 모릅니다. 여기에 한 가지 더. 우리는 평소에 이런 말들을 자주 합니다. 첫째, 진단형 말. 넌 왜 그래? 이래서 안 되는 거야. 둘째, 비교형 말. 누구는 벌써 결혼했다더라. 내 친구는 벌써 애도 있대. 셋째, 단정형 말. 넌 원래 안 바뀌어. 넌 항상 그랬잖아. 이런 말은 상대를 닫게 만듭니다.
이제는 이런 말 습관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오늘부터 한 가지를 실천해 보세요. 자기 전 말 일기 쓰기. 오늘 했던 말 중에 하지 말 걸 했던 말 하나, 잘했어 라고 생각한 말 하나. 단 삼 일만 해보면 당신의 말투가 바뀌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내일 아침 이 한 문장만 마음속에 담아보세요. 내가 먼저 따뜻한 말을 건넬 사람은 누구일까? 이 생각 하나가 오늘 하루의 말을 바꿉니다. 말의 힘은 건강에도 영향을 줍니다. 부정적인 말을 자주 하면 혈압이 높아지고 위장과 면역에도 영향을 줍니다. 반대로 따뜻한 말을 자주 쓰는 사람은 염증 수치도 낮고 면역도 높다고 합니다. 말은 관계뿐 아니라 몸도 바꾸는 힘입니다. 오늘부터 말 한마디 진심을 담아보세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잊지 마세요. 그리고 댓글로 오늘부터 바꿔보겠습니다. 이 한 문장만 남겨주세요. 당신의 말 한마디가 누군가의 인생을 살릴 수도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듣기만 해도 속 뒤집히는 말 탑 파이브, 왜 그런 말들이 관계를 망치는지 속 시원하게 풀어드릴게요. 구독, 알림 설정하고 기다려주세요.